자, 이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자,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네요. 두 점. 첫 번째 점을 마이너스 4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점을 b라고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풀면 좋아요. 뭐 이렇게 놓고 풀어도 좋습니다. 뭐 b가 여기다 b라고 쓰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4로 써도 돼요. 뭐 편한 대로 하세요. 이걸로 할지 이걸로 할지 둘 중에 하나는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풀든 이렇게 풀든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x는 마이너스 4하고 이 x는 b, 얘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Y를 0이라고 했을 때 2차 방정식에서의 x의 값이겠죠. 자, 저거를 0으로 했을 때 y에다가 y 값을 0으로 했을 때, 자, y 값을 0이라고 했을 때 이때 두 x 값을 바로 마이너스 4하고 b라고 합니다. 결국은 이 마이너스 4하고 b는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요거 되게 중요한 건데 하나 더 써볼게요. 자, 두 근을 여러분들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두 근의 합은 뭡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뭡니까? A분의 c. 자, 요거 여러분들이 계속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2차 함수에서 자주 나옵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4하고 b의 역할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는 얘기죠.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됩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이게 b예요, b. 자, 이번에는 두 근의 합을 사용했으니 이제 두 근의 곱을 사용해 볼게요. 두 근의 곱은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a분의 c 이거 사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b가 바로 나오죠? B는 4, 2, 8, b는 2네요. 2. 요 1은 있으나만 하고 4, 2, 8, 마이너스 8 나오죠? B는 2. 그러면 a는 뭡니까? A는 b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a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여기다 써볼까요? 마이너스 4 더하기 2가 마이너스 a니까 요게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a가 되고요. A는 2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두 근의 곱은 뭐예요? 아, 두 근의 곱이 아니라 AB는 2 곱하기 2, 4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차함수 x축에 접한다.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x축에 접한다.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뭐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제일 먼저 y에다 0을 넣겠죠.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고 x값을 구하는 겁니다. X값을 구하는데 x축과 접한다. 근으로 표현하면 중근이라고 말하겠죠. 중근. 근이 하나일 테니까. 자, 이차함수가 x축이랑 접할 때 비로소 근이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자, 이게 바로 접할 때. 그럼 중근을 갖는 겁니다. 그러면 자, y에다 0을 넣고 x값 구하는 과정을 보여줄게요. 이 과정에서 x값은 반드시 하나가 나와야 돼요. 이런 그림이 돼야 됩니다. x값이 하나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때요? 판별식이 어떻게 됩니까? 판별식이 0이 돼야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판별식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판별식을 사용하겠습니다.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이 값이 0이 돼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마저 정리하고, 그러면 4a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플러스 1은 0인데, 자, 여러분들 지금 판별식 사용하고 있죠? 그런데 그거 압니까? 그거? 요게 짝수일 때, 이게 짝수일 때는 보통은 짝수 판별식을 사용하죠. 짝수 판별식이 뭘까요? 짝수 판별식은 짝수일 때는 짝수 판별식을 사용하는데, 자, 구분을 한번 해봅시다. 보통 판별식은요, 자, 판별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그런데 자, 짝수 판별식은 어떻게 생겼죠? 짝수 판별식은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죠. 그리고 요거는 보통 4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짝수 판별식을 사용할 건데, 물론 b-는 뭘 의미하는 거냐? b-는 b를 2로 나눈 걸 의미하죠. 자, 짝수니까 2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보통 판별식이고요. 짝수 판별식 사용해 보겠습니다. 짝수 판별식은 뭐냐면, 지금 얘를 4로 한번 나눠볼게요. 4로. 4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1은 0이죠. 자, 일반 판별식에서 4로 나눈 이거 있죠. 이걸 바로 짝수 판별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여기서부터 나오는 풀이도 있지만 여기서부터 나오는 풀이가 더 많죠. 더 간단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아는 판별식을 짝수 판별식을 4로 나눴을 때 이게 바로 짝수 판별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B-가 뭡니까? 자, 여기서 B-는 B 나누기 2인데 B가 이거죠. 그럼 이제 2로 나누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B- 제곱! 그럼 마이너스 A 제곱 맞죠? 그리고 마이너스 A 곱하기 C, 마이너스 A 곱하기 C, A는 여기 1이니까 맞아 떨어지죠. 자, 맞습니다. 일반 판별식에서 이게 짝수일 때 4로 나눈 순간에 이걸 짝수 판별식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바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헷갈리는 친구들은 그냥 판별식 해서 4로 나눠도 됩니다. 그런데 보통은 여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문제죠. 이게 더 많아요. 짝수 판별식을 사용하는 게 더 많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머릿속으로 정리해야 됩니다. 자, 우리 계속 합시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은 0이에요. 자, 문제가 뭡니까? 모든 상수 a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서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럼 근의 공식으로 a값 두 개를 구해서 합할 겁니까? 언제 근의 공식으로 하고 언제 두 개를 합해요? 여러분들이 아는 게 있죠. 여러분들이 무엇을 알고 있냐면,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A값 두 개를 구해서 합하는 거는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되기 때문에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사용해야 되죠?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두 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을 마이너스 a분의 b 이거 이용하잖아요. 마이너스 a분의 b, 여기에서도 그걸 사용하면 바로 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근을 a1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알파라고 생각하세요. 두 번째 근을 a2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베타라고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답은 마이너스 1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여러분들 이걸 생각해야겠죠. 자, 어때요? 위로 볼록이고 만나지 않습니다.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 이게 떠오른 상태에서 보기를 봐야 돼요. x제곱의 계수가 음수면 위로 볼록, 그리고 x축이랑 만나지 않게끔 그렸습니다. 만나지 않는다라고 해서 안 만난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그림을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을 찾아낼 건데, 첫 번째 기역, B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이 B가 나오는 방법은요, 결국은 F0에서 우리는 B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F0은 뭐예요? F0은 0, 0, 마이너스 B. 자, 이게 됩니다. 여기에서 B라는 게 나와요. F0은 마이너스 B. 자, 여러분들 여기가 0이 어딜지는 몰라요. 0이 여긴지 여기가 0인지 여기가 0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어디가 0이든 간에 어디가 F0이든 간에 X축보다 아래에 있다라는 건 알죠? 이 함수값은 어찌됐든 0보다 작아요. 뭐가 0이 됐든 간에 F0은 다 X축보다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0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b가 0보다 작으면 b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가 바뀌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기역은 그래서 틀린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두 번째, 니은 a 플러스 b는 어디서 나올까요? A 플러스 b는 니은보다는 디귿을 먼저 할게요. A 마이너스 b는 어디서 나올까요? 보입니까? A 마이너스 b가 뭐가 나올까요? 네, 맞습니다. F1을 구하면 우리는 A-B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F1은 마이너스 1 더하기 A 빼기 B입니다. 자, 그러면 F1이라는 건 뭡니까? 자, X축 이런 식으로 1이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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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됐든 간에 이 F1은 0보다 작다라는 거죠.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F1 값은 무조건 0보다 작아요. X축이랑 안 만나니까. X축 아래에 있는 건 다 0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면 A-B는 넘어가면 1보다 작다. 어때요? 요거는 맞았네요. 자, 문제는 니은인데 A 플러스 B는 어디서 나올까요? 자, 3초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F-1을 구하면 이 장면이 나옵니다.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F-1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그대로 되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마이너스 1이 어디가 됐든 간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이 F-1은 0보다 작다라는 거죠. X축이랑 안 만나니까. 자, 그러면 얘는 0보다 작습니다. 자, 이제 마이너스 1을 넘기겠습니다. 마이너스 1을 넘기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우리가 원하는 A 플러스 B로 만들려면 다 마이너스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A가 되고 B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부등호는 음수를 곱했으니까 바뀌겠죠? 그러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보다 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니은 그리고 디귿을 옳다고 하면 됩니다.